유월 랭킹, 여자 랭킹 일 위를 다시 탈환한 바둑여제 최정, 그리고 여수의 딸이죠. 이번 랭킹에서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내면서 네 계단 상승했습니다. 여자 랭킹 이십오 위로 올라온 이나경 선수의 대국입니다. 자, 이, 최정 선수는 구십육 년생이고요. 이나경 선수는 이천팔 년생, 정확하게 띠동갑이에요. 열두 살 차이가 나는 대결이고, 두 선수는 지금까지 두 번의 대국을 펼쳐서 최정 선수가 두 번 모두 승리를 거뒀습니다. IBK 십육 강전, 이번 대회 우승 상금이 또 오천만 원으로 대폭 상승했기 때문에 이번 대회 우승자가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자, 십육 강전 경기 첫 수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 최정 구단이 흑을 잡았고요. 이 아이비케이는 각자 사십 분에 한 수에 이십 초가 늘어나는 피셔 대회입니다. 최정 구단이 흑을 잡고 화점, 소목, 그리고 최정 선수가 정말 좋아하는 포석이죠. 최정은 이 두 칸을요, 이쪽으로도 두고 여기를 두고 이렇게도 두고 또 실전처럼 이렇게 두고 두 칸도 둡니다. 흑으로 굉장히 많이, 예, 좋아하는 수법이고, 이거를 최정 구단이 잘 둔다는 거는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예, 다 알고 있습니다. 알면서도 근데 이거를 막기가 쉽지 않죠. 자, 이곳으로 삼, 삼을 뛰어 들어가니까 이렇게 두텁게 모양을 피고, 그리고 백이 이제 뛰어 들어와라. 예, 이쪽을 뛰어들면 이제 이걸 공격하겠다라는 얘기인데, 이나경 선수 일단 천천히 갑니다. 자, 그러니까 계속해서 모양을 만드는 거예요. 이게 이제 최정류입니다. 흑 잡았을 때 모양을 크게 만들어서 들어와, 들어와, 예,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이러니까 이제 여기를 결국 들어왔죠. 그리고 협공하고 날일자. 자, 물론 뭐 최정 선, 아, 이나경 선수도 최정 선수의 이 포석에 대해서는 연구를 하고 갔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걸 밀어놓고 여기서 이나경 선수가 굉장히 의욕적인 수를 둡니다. 바로 이 수. 예, 강, 굉장히 강력한 수인데, 자, 이 수가 이제 흑이 밑으로 받으면 이렇게 늘어서 이건 확실히 이제 활용이 된 거죠. 중앙을 나갈 때도. 최정 선수가 여기서 여기를 나와서 끊으면서 이 초반에 정말 엄청나게 어려운 싸움이 만들어집니다. 예, 이 바둑, 이 초반 이쪽 싸움이 굉장히 재밌는데요. 백이 그냥 늘어서 이 한 점을 버리고 둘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건 좀 당했죠. 그래서 이나경 선수도 최강으로 둡니다. 막고 젖히니까 여기를 막아두고요. 흑이 호구를 치니까 단 여기를 한 칸 뛰는 데까지. 여기까지는 두 선수 정확하게 두었습니다. 자, 그런데 바로 이 장면. 정말 아 진짜 이래서 최정이구나, 최정 최정 하는구나 라고 할 만한 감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최정 선수가 굉장히 장구를 하거든요. 자, 이제 어떤 지금 상황이냐면 일단 이 네 점 쪽이 살아가야 하는데 여기를 단수 치는 것까지는 일단 일감이에요. 근데 이 상황에서 흑이 그냥 이렇게 한 칸으로 넘어가는 거는 넘어는 갈 수 있는데 이쪽에 맛이 너무 나빠요. 그리고 어차피 백은 이걸 버립니다. 뛰어나가서 가볍게 버릴 거예요. 모양이 좀 엷으니까 좀 다르게 나가고 싶어요. 그런데 이렇게 나가고 싶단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이랬을 때 여기를 이렇게 흑, 백이 이렇게 나가게 되면 흑이 연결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여길 끊는 거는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두고 이거 패도 있어서 중앙에 패감 쓰면 흑이 좋지가 않습니다. 나가고 때리면 견딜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건 안 되고, 그러면 이 모양에서 이제 중앙을 들어서 얘랑 수상전을 해야 돼요. 근데 이게 단수 치는 게 선수고 호구 쳤을 때 과연 이게 수상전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수읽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최정 선수가 여기를 굉장히 장고를 하다가 젖힙니다. 그런데 이 수가 정확하게 인공지능의 블루 스팟. 처음에는 저게 왜 인공지능 블루 스팟인지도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알면 알수록 정말 소름 돋습니다. 자, 이 수가 왜 블루 스팟이냐면 지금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실전에도 똑같이 진행이 돼요. 이렇게 밀어서. 아까 백이 이걸 넣는다고 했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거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에 저 젖혀둔 수가 이유가 나옵니다. 왜 인공지능이 두라고 했는지. 흑이 이렇게 틀어막는 거는 여기 입구자 두고 살아버려요. 살면 뭐 흑이 대책이 없죠. 그래서 흑은 여기를 한 칸을 띄어서 잡으러 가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때 백이 이거를 나와서 끊어요. 그러면 흑이 이거를 단수를 치고 여기까지는 선수가 됩니다. 자, 잇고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됐을 때 저 귀에 젖혀둔 수가 드디어 진가를 발휘합니다. 원래는 이게 단수를 치고 이게 여기를 젖혀서 넘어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미리 젖혀둔 수 때문에 이게 끊겨요. 자, 이거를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 최정 선수가 이 장면에서 이 젖히는 수를 안 두고 그냥 이렇게 뒀다. 자, 그냥 이렇게 뒀다. 그러면 이 모양이 만들어지는데 이거잖아요. 여기서 이걸 단수를 치고 이을 때 이게 넘어간다는 거예요. 젖혀도 끊는 순간 흑이 단수기 때문에 백이 살아가잖아요. 이 차입니다. 그런데 이 교환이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모양에서 여기 교환이 돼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바깥으로 못 나갑니다. 예, 찌르고 단수치고 이어서 못, 넘, 못 넘어가요. 이것 때문에 젖히라고 한 겁니다. 근데 이게 설명을 들어도 어려운데 이거를 실전에서 찾아낸다는 게, 이 장면을 찾아낸다는 게 대단한 겁니다. 인공지능의 수읽기를 그대로 최정 선수가 보여준 거예요. 여기를 젖히니까. 그렇다고 이걸 안 받을 수는 없습니다. 여기를 이, 이쪽을 백이 먼저 둬도 이게 죽어있지가 않아요. 또 가일수를 해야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나중에 에, 여기 젖힌 다음에 여기 막고 이거 젖힌 다음에 나중에 이거 뭐 껴붙이거나 끊거나 약점이 또 남아있어서 또 지켜야 되기 때문에 이 바꿔치기는 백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단수치고 미니까 이제는 이나경 선수가 좋은 수를 찾아내야 되는 장면입니다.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 여기를 단수를 치고 여기까지 좋아요. 여기서 이거를 치고 나간 수가 이 바둑의 사실상 패착입니다. 에, 초반 몇 수 두지도 않았는데, 자, 이때는 백이 어떻게 뒀어야 되느냐. 일단 이걸 나가고요. 네, 어쨌든 흑은 여기를 한 번 더 밉니다. 그래서 수를 늘려야죠. 이거를 나가는 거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돼서 백이 좋지가 않아요. 수상전이 안 됩니다. 수부족. 이렇게까지만 해놓고 여기서 한 칸으로 뛰어나갔어야 돼요. 한 칸으로. 흑이 이걸 두면 여길 이어서, 여기를 지키면 요렇게 지키면서 약점을 지키는 겁니다. 물론 여기는 흑이 뭐 막거나 하게 되면, 또는 여기를 막으면 요쪽은 잡히더라도 이러고 여기를 들여다보고 이런 식으로 나가면 이쪽이 잡히더라도 백이 둘 수가 있습니다. 또 아직도 이곳이 나가는 맛이 남아있기 때문에 흑이 이게 꼭 흑이 좋다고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흑도 여기서는 한 칸을 뛰어나가면 그냥 이렇게 호구 치는 게 정수입니다. 호구. 그러면 백이 여기 하나 들여다보는 교환해놓고 요걸 가만히 나가자고 하면 흑 입장에서도 이걸 막기가 애매해요. 예, 붙이자니 젖히고 이렇게 나가면 이걸 빵 때린 줄 수도 없잖아요. 이렇게 되면. 그래서 여기를 두면 흑이 거의 이걸 넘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놓고 중앙을 나갔으면 실전하고 비교하면 차이가 굉장히 커요. 이, 이 백돌 자체가 많이 달라요. 이랬으면은 바둑은 어려웠습니다. 서로 할 만한, 백도 충분히 싸울 만한 바둑이었어요. 그런데 이나경 선수가 잘 두다가 이 단수를 치고 밀고 나간 게 아주 큰 실수예요. 흑이 한 칸을 뛰니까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 이제는 여기를 두는 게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은 이거 끊는 자리가 있어서 이거 나가는 순간 그냥 살아있으니까 뭐 여기 나가는 게 의미가 없어요. 결국은 이걸 붙이고 나갔는데 꽉 이으니까 이쪽 백돌이 그냥 자연스럽게 잡혀버렸습니다. 아까랑 모양이 많이 다르죠. 여기서도 백이 정수가 이거를 일단 지키고 흑이 여기를 지킬 때 이런 식으로 어깨를 짚어서 이 밑에는 버리더라도 이 위쪽을 공격하는 이 수를 찾아냈어야 되는데, 물론 이렇게 됐어도 바둑은 흑이 좋습니다. 하지만 실전보다는 이 진행이 더 나았다는 거예요. 실전에는 여기를 그냥 밀었는데 여기서 최정 선수가 역으로 이 한 점을 끊어잡은 게 또 날카로웠어요.
정말 맘 같아서는 백이 패를 하고 싶지만 팻감이 없습니다. 중앙에 끼우는 팻감이 하나 있는데 따낼 때 이거 나가는 기가 막힌 자체 팻감이 있어요. 단수치고 따낸 다음에 만패불청을 해버리면 백이 팻감이 없습니다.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이거를 치자니 따내면 흑은 살아있고 또 지켜야 됩니다. 그럼 흑이 이쪽으로 나가는 형태가 되니까 이나경 선수 너무 괴롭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거를 나가는 판단을 합니다. 일종의 옥새를 각오한 승부수인데 이거는 이제 여기를 막으면 젖히고 이렇게 막으면 봉쇄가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둬주면 이거를 패를 걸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 팻감이 있잖아요. 끊고 한번 나가는 패를 써도 계속 팻감이 나오니까 예, 팻감 만들기를 한 겁니다. 그런데 최정 선수가 아무것도 받지 않고 여기를 넘어가 버리니까 흑은 다 살아있어요. 그리고 백만 양곤마가 돼버렸습니다. 자, 이 순간 완전히 바둑은 예, 흑 쪽으로 넘어갔어요. 최정 선수가 가장 좋아하는 예, 양곤마를 공격할 수 있는 바둑으로 짜인 거죠. 백이 이쪽을 나갔지만 이곳을 젖히고 이렇게 압박을 가해놓고 여기를 가만히 넣으니까 너무 답답하죠. 자, 요렇게 입구자로 좀 능률적으로 보강을 했죠. 나와서 끊어도 여기 단수가 있으니까 연결이 돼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 여기 입구자 붙인 수가 사실상 이 바둑의 결정타입니다. 이 수가 왜 결정타냐면 백이 지금 여길 늘어야 돼요. 늘게 되면 일단 여기도 나와서 끊는 약점이 있습니다. 여기가 단수 치면 이게 나중에 패가 있어요. 근데 이 패는 어떻게 백이 버틴다고 하더라도 이 모양에서 흑이 여기 씌우는 게 또 가능해집니다. 예, 요 붙여둔 수 때문에 여기를 아무리 나가려고 해도 몇 발짝 못 나가요. 그러면 백이 안에서 이런 식으로 살아야 되는데 너무 괴롭죠. 봉쇄당하니까, 봉쇄를 당할 형태가 되니까. 이나경 선수가 그래서 고민 끝에 여기를 밀고 버팁니다. 자, 이쪽은 해결이 됐는데 문제가 여기를 젖히는 순간 이 백이 대책이 없어졌어요. 실전에는 여기를 뒀지만 단수를 치고 한 점을 때린 다음에 예, 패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를 단수 쳐서 이걸 봉쇄를 해버리니까 예, 백돌이 갈 데가 없습니다. 여기를 틀어막는 순간 한 칸을 띄어서 일로 나갔지만 네, 급소 자리를 또 갑니다. 오늘 정말 최정 선수가 이 인공지능의 블루스팟 일치율도 엄청 높았고요. 거의 실수가 없습니다. 예, 실수를 찾아볼 수가 없어요. 급소 자리죠. 백이 밀, 이거 한 칸을 띄웠지만 쭉쭉 밀어가니까 여기 끊는 약점이 있으니까 지킬 수밖에 없잖아요. 그때 여기를 지킵니다. 이 순간 흑은 전부 다 연결이 됐고 백은 안에서 도저히 살 수가 없는 진행이 됐습니다. 자, 실전에는 여길 두고 이쪽을 끊어놓고 중앙을 나갔는데 여기를 끊어서 패 모양을 만든 다음에 백이 이일 때 여기를 한 칸 띄니까 이 백이 전부 다 잡히는 형태가 돼버렸어요. 이쪽은 이곳을 두고 호구를 쳐도 찝어서 두게 되면 예, 집이 안 납니다. 중앙 한 집밖에 안 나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백이 전부 다 전멸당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바둑은 이 이후에도 진행이 한참 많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장면에서 이나경 선수가 결국은 항복 선언을 했습니다. 어, 말 그대로 그 우변에서 한 번에, 단 한 번의 판단 미스가 예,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만들어낸 그런 바둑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최정 선수는 정말 그 최정 선수가 흑을 잡았을 때, 그리고 최정 선수가 얼마나 이런 그 전투 바둑으로 짜이면 잘 두는지를 잘 보여준 한 판이었고요. 최정의 막강한 힘, 예, 정말 정교한 수읽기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바둑이었습니다. 자, 최근에 아주 성적이 좋아진 이나경 선수였기 때문에 좀 기대를 걸었었는데요. 오늘은 말 그대로 최정존에 걸려들어서 어, 이나경 선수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해보지 못한 예, 그런 아쉬운 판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정 선수는 이번 아이비케이 팔 강에 진출하게 되면서 예, 우승 상금 오천만 원을 향해서 또 전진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이번에 이나경 선수는 아쉽게 탈락을 했지만 어, 최근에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또 새로 들어가는 여자 바둑리그에서 이나경 선수의 활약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최정 선수와 이나경 선수, 이나경 선수와 최정 선수의 하이라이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